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법무법인 에이시스의 최민영 변호사.
네, 김은정 변호사.
이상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피의자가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법무법인 에이시스가 형사 사건을 많이 수행하고 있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이 이제 형사사건으로 입건되었다. 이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 이제 피의자로서 관련 절차를 진행하는데 첫 시발점이 될 것 같은데, 입건됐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건이 되면 경찰한테 이제 연락이 오죠. 문자나 이제 전화로 오는데 일반 핸드폰 번호라든지 뭐 그런 거라면은 이제 경찰이 맞아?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사실 실제 실무상으로도 경찰분들이 이제 업무용 폰으로 그 출석 통지할 때 뭐 문자나 전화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처음부터 이제 뭐 무슨 문서로 출석 요구서를 보낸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오히려 드물고 일반적으로 전화로 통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소를 당했으니까 조사를 받으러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면은 확인을 좀 해봐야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수사관에 보내는 이제 문자나 전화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체포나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서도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이제 범죄 혐의가 좀 중대하고 그 사람이 좀 도망갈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사람이라면 통지를 하기 전에 곧바로 이제 체포를 해서 구속을 시키는 경우도 있죠. 그 경우라면은 뭐 이제 경찰이 집으로 들이닥치거나 길에서 이제 잡히거나 이랬을 때 처음 알게 되는 거겠죠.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사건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어떤 마약 사건이라든가 토토 운영자 뭐 이런 사람들, 뭐 아니면 좀 심각한 뭐 살인이나 뭐 이런 사건들에 해당되고, 대부분의 사건은 일단 통지를 해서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그때 연락을 잘 받으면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찰이 이제 뭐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뭐 연락이 안 된다거나 뭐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경찰이 집에 찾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직접 뭐 경찰을 만나서 뭐 왜 이제 연락이 안 되냐, 뭐 출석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을 수가 있고, 또는 이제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수사관의 연락을 통해서 출석 요구를 받게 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입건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범죄 혐의가 중대한다거나 신병 확보가 필요한다거나 신속하게 증거를 확보해야 되는 경우엔, 이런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바로 대면으로 수사관을 만나게 되어 입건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담당 수사관부터 연락을 받으면, 그리고 또 소환 요구를 받을 경우에는 어떻게 일단 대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일반인 분들이 수사관으로부터 연락을 받으면 일단은 대부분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해서 수사관이 물어보는 질문에 그에 맞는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만약에 피의자 입장에서 그렇게 연락을 받는다고 해도 처음에도 정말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혐의로 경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거나 입건이 됐는지 이 부분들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대응을 사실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경찰로부터 입건됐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것은 본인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위험이, 리스크가 생겼다는 것인데, 최소한의 정보도 제공받지 못하고 조사에 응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대응하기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중요한 건 본인이 어떤 혐의로 지금 입건이 되어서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았는지를 수사관한테 최소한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고소장 자체를 열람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최소한의 정보를 확인을 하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저희 상담을 하거나 사건을 진행하는 경우들 보면은 처음에 경찰분들 연락 오면은 경찰이나 수사관 입장에서는 워낙 사건을 많이 처리하기 때문에 대부분 자신이 원하는 수사 일정에 좀 맞추기를 바라는 희망적인 동기가 있기 때문에 가령 전화를 해서 이런 혐의로 지금 입건이 됐는데 조사를 받아야 된다. 몇 월 며칠의 시간이 되냐. 그때 조사를 받으러 와서 해명을 하든지 조사를 해보자. 이렇게 보통 연락이 오는데, 일반인들은 그 연락을 받고 그때 안 가면은 마치 무슨 큰일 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정확하게 어떤 이유로 지금 연락이 온 건지, 그리고 어떤 사실로 입건이 된 건지, 고소가 됐다면은 고소장 내용을 열람을 받는다든지, 그렇게 최소한의 정보를 제공을 받고 이제 기억환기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혐의가 인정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전문가 변호인의 상담을 받고 그렇게 대응 절차를 마치고 조사에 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담당 수사관하고 이제 통화하는 과정에서 종종 이제 수사관들은 피의자의 어떤 범죄 혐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보공개 포탈이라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고소장을 이제 먼저 확보하고 나서 이제 조사 일정을 다시 잡는 거, 그렇게 저희도 이제 많이 조언을 드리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은 이제 처음에 수사기관에서 연락하면서 혹시 이런 사실 있죠, 없죠 하면서 관련된 정보들을 좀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의도가 됐을 수도 있고 의도치 않게 그렇게 이제 사건 관련해서 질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정식 조사 때 정확하게 해명하면 되는 거지, 사실관계에 대한 내용들은 유선상으로도 통화하지 않는 게 사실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경찰 조사가 이제 날짜가 잡혀가지고 이제 조사를 가야 된다. 그럴 경우에 이제 피의자가 뭐 지참에 대한 어떤 뭐 준비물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필수로 챙겨야 되는 게 이제 신분증입니다. 만약에 신분증을 안 가지고 조사를 가면은 조사가 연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신분증은 이제 필수 서류이고, 나머지는 이제 뭐 증거 서류라든지 뭐 자료 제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조사 받고 난 이후에 제출해도 되는 것이어서 일단 가장 필요한 준비물이라고 하면 신분증이고요. 조사를 받고 나면은 그 조서에다가 도장을 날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도장이 있으시다고 하면 도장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지장을 찍는 걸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필수까지는 아니고요. 뭐 가져가면 좀 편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분증 같이 자신의 어떤 신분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는 필수적으로 지참을 하셔야 되고, 뭐 도장 같은 경우에는 편리한 차원에서 지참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사 받을 때 우리가 TV 같은 데서 나오는 것처럼 바로 이제 경찰관들이 자신이 근무하는 곳, 그 데스크 바로 앞에서 조사를 받을지 아니면 별도의 조사실에서 조사를 받게 되는지 그 부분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경찰에서 피의자로 입건이 돼서 조사를 받는다고 하면은 피의자에게 영상 녹화를 고지하고 피의자의 동의 없이 영상 녹화를 할 수 있는데, 실무상으로는 통상적으로 영상 녹화는 사실은 안 하고 하는 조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영상 녹화를 진행하게 되면은 절차상으로 이제 그 전과정을 녹화해야 되고, 그 녹화한 그 저장 매체를 이제 출력을 해서 봉인까지 하고, 이 절차상으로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뭐 영상 녹화 굳이 필요 없다고 판단되면은 영상 녹화 뭐 없이 하자라는 식으로 먼저 제안을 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조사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각 경찰서마다 여건에 따라서 뭐 다를 수는 있는데 따로 조사실을 마련해 둔 경우가 많아서 별도의 조사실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조사실이 꽉 찼다든지 아니면 해당 경찰서에 조사실이 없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TV에 나오는 그 수사관님들, 형사님들이 많이 이제 모여 계시는 그 사무실 안에서 조사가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과거에는 이제 피의자 조사에 입회하는 경우에는 바로 이제 조사실이 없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요즘에는 경찰서가 또 리모델링도 많이 되고 또 신설된 경찰서 같은 경우에 따로의 별도의 조사실이 있어서 대부분 요즘에는 조사실에서 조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경찰 조사 현장의 분위기와 이제 평균적으로 조사되는 시간 뭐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네. 먼저 조사 시간의 경우에는 이제 이 경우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그리고 뭐 수사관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 워낙 천차만별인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정말 간단한 혐의가 뭐 한 가지 정도의 사건, 단순한 사실 확인만 필요한 사건들의 경우에는 뭐 조사는 뭐 30분도 안 돼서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구체적인 분쟁의 뭐 경위가 좀 상세하게 설명이 돼야 되고, 그리고 뭐 특히나 뭐 경제범죄 같은 경우 뭐 이런 경우들은 사실 조사 내용이 뭐 혐의 하나가 아니라 뭐 장기간에 거쳐서 뭐 조사가 필요한 부분들, 혐의 사실들이 여러 개인 경우들, 이런 경우들에는 수사 시간이 꽤 오래되고 뭐 조사가 한 1회에 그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요. 뭐 거의 오전에 조사를 시작해서 하루 종일 하고 다음날에 또 조사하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조사의 분위기 관련해서는 뭐 이게 사실 이 건도 분위기 관련해서도 뭐 그 어떤 건에 대한 조사인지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 뭐 살인이라든지 좀 죄질이 안 좋은 범죄, 뭐 좀 뭐 폭력이 동반된 성폭행이라든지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분위기 안 좋을 수 있죠. 왜냐하면 피의자가 부인하거나 그리고 뭐 합당하지 않은 이제 사실 뭐 변명으로 일관하는 경우들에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그 부분 혐의를 밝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강력하게 추궁하는 경우들도 있고, 반면에 뭐 간단한 뭐 사소하다기보다는 이제 뭐 간단한 사건, 그리고 뭐 비교적 경미한 사건, 뭐 이런 오해로 일어난 사건들인 경우, 그런 경우들에 있어서 뭐 수사기관에서도 이렇게 막 추궁하거나 분위기가 무겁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변명 같은 경우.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변호인이 조사에 동석을 하는 경우와 하지 않는 경우의 분위기가 많이 다르냐라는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실제로도 상담하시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희 변호인 입장에서는 이 변호인 없이 진행되는 조사의 분위기를 직접 목격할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잘 모르긴 하지만 저희가 실제 사건을 수행하면서 의뢰인으로부터 들었던 얘기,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혼자 조사를 대응하셨다가 너무 좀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뭐 저희 사무실 찾아오셔가지고 선임을 하시고 변호인의 동행 하에 이제 조사 입회를 하신 케이스들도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들의 이제 의뢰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혐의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좀 질문 자체도 좀 날카롭고 뭐 어투라든지 조사면은 당연히 수사기관에서 물어볼 수밖에 없는데 뭐 물어보는 뭐 거라든지 전반적인 분위기가 너무 좀 불리해 보여서 이제 변호인의 조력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러고 나서 이제 변호인 동행 하에 조사를 들어갔을 때는 혼자 받았을 때보다 훨씬 더 안정감을 받았고 조사 분위기도 워낙 좀 기대했던 대로 좀 달랐다. 뭐 그런 피드백이 있었던 경우들이 많은 거 보면은 아무래도 뭐 수사기관도 이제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 변호인이 있고 없고에 대해서 수사기관에서도 아무래도 좀 더 조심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변호사가 이제 피의자의 변호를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수사관의 질문과 피의자의 대답, 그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 맥락에 맞게 조정될 수 있는 역할도 하다 보니까 뭐 요즘에는 수사관들도 이제 변호사가 입회하는 경우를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은 <clears throat> 그 변호사랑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말이 통하니까. 그런데 변호사가 의뢰인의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는다거나 좀 너무 억지 주장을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경찰이 설득을 하기 전에 그 변호사가 이제 의뢰인의 말을 좀 수정을 해주니까 아무래도 일 처리가 좀 더 수월하게 되는 면이 있을 거예요. 경찰 입장에서도.
그리고 이제 범죄 혐의가 좀 중대하고 이야기할 것들, 질문할 것도 많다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장시간의 그 조사가 일어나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뭐 저는 예전에 과거의 일이긴 하지만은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 5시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당연히 심야 조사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해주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간혹 그런 경우도 있는데, 김 변호사님이 수행했던 사건 중에서 최장 입회했던 시간 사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구속 사건인 경우에는 수사진의 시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영장 발부를 하느냐 마느냐 이럴 때는 이제 뭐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뭐 10시간? 뭐 이 정도까지는 뭐 그런 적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밤을 새거나 이런 적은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밤늦게까지 하고 이제 다음날 또 아침 9시부터 다시 조사하고 뭐 그런 경우는 종종 있는데, 최근에는 뭐 새벽까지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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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거짓말 탐지기 결과가 잘못 오류로 나온 경우 몇 번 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거 확실히 이 사람은 진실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게 거짓으로 나온 경우가 저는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검사의 결과 자체가 좀 신빙하기가 좀 어렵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 조사를 받을 때 수사관이 하는 말투나 뭐 질문의 맥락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자기한테 굉장히 불리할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교체를 요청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교체 사유가 될 수도 없고 추천드리지는 않는 내용입니다.